안녕하십니까. 내쇼날시스템의 레이저 기술 총괄부장 박선호입니다. 저 내쇼날시스템의 다른 회사들보다 이제 좀 차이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지금 보시다시피 뭐 레이저 용접기, 로봇, 뭐 많은 장비가 준비되어 있는데 지금 전시회를 둘러보시면 장비는 거의 다 비슷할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다른 나라 뭐 특히 중국 회사 업체들하고 비교했을 때 저희 회사의 장점은 이제 아무래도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니즈에 맞춰서 제품을 주문 생산하고, 그리고 여기 대부분 찾아오시는 고객분들의 어 고민은 뭐라고 할까, 이제 좀 인력이 부족하고 요즘 산업은 이제 좀 자동화되어 가는 산업에 그렇다 보니까 고기량자 용접사들도 없고 하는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거기에 대한 솔루션을 조금 답변을 듣고 싶어 하셔서 찾아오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의미 없이 이제 장비만 이렇게 갖다 놓고 전시하는 게 아니고 고객님들의 고민을 듣고 어떤 장비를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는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답변을 드리고 같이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식에 있어서 다른 회사들보다는 훨씬 더 강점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비 하나하나도 실질, 실질적으로 사용하시는 고객님들의 불편한 점을 몇 년 동안 듣고 저희가 개선하기 위해서 저희 회사에 계시는 여러 박사님들과 실질적으로 용접을 하고 계시는 용접사분들과 의논을 해서 제품을 계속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내셔널 제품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사십 년 전통의 용접기 전문 제조기업 내쇼날시스템입니다. 현재는 저희가 약 삼십 개국에 지금 수출을 하고 있는데, 지금 메인 수출 국가는 미국, 일본, 멕시코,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약 삼십 개국이고요. 지금 미국은 지금 로스앤젤레스, 그 다음 텍사스, 그 다음 조지아주를 수출하고 있고, 일본은 지금 후쿠오카, 오사카를 필두로 지금 도쿄까지 뚫으려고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전 세계 대리점도 지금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베트남 하노이, 그다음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그다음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 있고요. 최근에 태국 방콕에 또 대리점을 설립을 했습니다. 저희 이번에 지금 벡스코 전시회는 좀 다양한 신제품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기존에는 일단은 용접기 한 약 삼백 개 종류 일반 용접기가 있었고, 레이저 용접기, 레이저 클리너, 레이저 절단기, 레이저 마킹기 등 여러 레이저 시리즈가 돼 있는데, 저희는 이번에는 협동 로봇과 산업 로봇을 결합해 레이저 용접기를 결합한 신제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한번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저희 자체 내셔널 협동 로봇과 지금 내셔널 전용 레이저 용접기를 인해서 여기 보면 원통형 이제 파이프를 턴테이블에 물려서 지금 레이저 용접, 자동 용접을 하는 모습입니다. 기존 대표님들이 이제 인건비 절감, 원가 절감에 가장 적합화된 용접기라고 생각되며, 지금 현재는 이제 레이저 용접을 후, 하고 난 후, 가공을 한 후 현재 여기에 달려있는 레이저 펄스 클리너로 이제 깨끗하게 클리너 작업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레이저 작업을 지금 양, 양쪽 면에 지금 레이저 용접을 다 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제품은 이제 레이저 용접기를 결합한 이제 협동 로봇을 보여드렸고요. 근데 레이저 용접기는 아직까지는 조선소나 좀 두꺼운 모재는 좀 적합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통 레이저 용접기는 보통 십 티 정도의 모재가 좀 적합한데, 현재 지금 제품은 협동 로봇은 좀 팔 길이가 좀 짧습니다. 그리고 payload라든지, 근데 지금 현재 장비는 지금 payload나 팔 길이가 길기 때문에 저희 씨오투 레이저, 씨오투 용접기를 물려서 좀 두꺼운 모재가 작업이 가능합니다. 현재 지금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턴테이블이 물려서 턴테이블이 알아서 자동으로 틸팅 자동으로 지금 내려간 모습입니다. 회전도 알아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을 보시면은 저희가 직접 티칭을 해서 직접 이게 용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원통형이 지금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이 턴테이블 제품이 만약에 없으면은 용접사들이 여기에 작업하고 밑에 또 내려서 쪽으로 앉아야 되는데, 이건 알아서 용접 턴테이블이 돌아가기 때문에 작업을 또 효율적으로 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요즘에 자동화의 트렌드는 기존의 인건비 대비 자, 생산성이 굉장히 좋고요. 일단 원가 절감이 될 수 있어서 많은 대표님들이 찾고 있고, 요즘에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생산 대비 지금 수요가 더 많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전시기간에 좀 만약에 계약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더 저렴하게 미리 납품 날짜를 미리 잡아서 원하시는 날짜에 납품과 설치 교육까지 전부 다 일부터 십까지 다 해드립니다. 지금 국내 레이저 배터리 용접건이라고 지금 국내에서는 최초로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 왼쪽에 지금 포스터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년 신제품 포와이어, 지금 포와이어가 제, 개, 개발이 되었는데 사실은 저기도 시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포와이어라고 하면은 이제 국내에서 지금 현재는 저희밖에 없는데 와이어가 지금 네 개짜리가 나오는데, 그래도 간단하게 포와이어 작업하는 것을 이쪽으로 옮겨주시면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포와이어는 왜냐면 저희밖에 없어서 그렇습니다. 와이어가 네 개짜리인데 현재 지금 기존, 기존 다른 판매 업체들은 보통 one wire 한 개짜리나 보통 two wire를 하고 있는데 저희만 유일하게 지금 와이어 네 개짜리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와이어가 네 개로 나온다 하고 하면 용접봉이 두껍, 더 두껍게 하기 때문에 비드 폭이 더 넓어지는 장점이 있고요. 작업을 한 번 해야 되는 자, 작업을 원래 기존에 두 번 하던 작업을 한 번에 다 끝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번 용접하는 거 보시죠. 레이저 용접기 포 와이어입니다. 지금 와이어가 네 개짜리가 나온다는 뜻인데 지금 국내에서는 최초로 지금 개발되었고요. 일반 레이저 용접기는 보통 one wire나 two wire로 하고 있는데 포 와이어면 와이어 네 개가 녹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보통 기존에는 두 번 작업하던 거를 한 번에 작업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드 폭도 굉장히 두껍게 나옵니다. 이 작업하는 거 계속 보겠습니다.
네, 이제 좀 확대해서 보셔도 되는데 지금 비드 폭이 타사 대비 훨씬 더 두껍게 나오고요. 지금 포 와이어가 지금 요즘에는 파-, 판매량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지금 판매 수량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